1. 나이에 상관없이 존댓말을 한다. 존댓말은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을 가장 표면적으로 알려주는 수단이다. 자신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에게도 반드시 존댓말을 하는 사람에게서는 인간을 존중하는 고결함이 느껴진다. 2. 외모를 깔끔하게 정돈한다. 손톱 및 얼굴의 잔털 등 사람들이 잘 신경 쓰지 않는 외적인 요소를 늘 깔끔하게 정리하는 사람에게서는 근면함과 차분함이 느껴진다. 3. 언성을 높이지 않는다. 아무리 화가 나도 고성을 지르지 않는다. 감정이 차오를 때는 잠시 침묵하며 감정을 가다듬을 시간을 가진 뒤에 자신의 의견을 논리적으로 전달한다. 4. 유행 따라 자신을 꾸미지 않는다. 자신만의 스타일이 확고하기 때문에 유행하는 옷이나 장신구에 크게 관심 갖지 않는다. 좋은 옷을 골라 오래 입고 그 옷에 자신의 가치가 묻어나게 한다. 5. 실수하면 곧 바로 사과한다. 체면 차리지 않고 자신이 실수한 일에 대해서는 정중하게 바로바로 사과를 표한다. 만약 상대가 자신의 실수로 인해 약간이라도 물질적인 피해를 입었다면 반드시 그 가치 이상으로 보상해준다. 우아한 어른으로 나이 들고 싶다면 이 5가지 태도를 몸과 마음에 지니자. 우아한 어른이 된 당신 곁엔 좋은 기운이 풍기게 되고 그 좋은 기운을 따라 좋은 사람들이 찾아올 것이다.